같이 가십니까?
박사한테 가디언의 언어를 알아내라고 했어.
상헬리오스에 도착할 때쯤 설명해주지.
행성에서 뵙죠.
로크, 정보국에 있을 때 아비터 자료를 분석했지?
육 년 전 일인데 그건 왜?
그의 암살을 건의했잖아.
수백만 명을 죽였으니까.
근데 왜 안 했어?
상황이 변했지.
아비터님은 전투 중이다. 그쪽까지 안내해주지.
록, 그쪽은 내전이 심각해. 실패하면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존재하지 않았던 팀이 되겠죠.
행운을 비네.
아비터께서 성체를 규합해서 새로운 연합을 세우셨고 그것이 상헬리오스의 검이다. 아비터께서 승리를 거두시고 줄 음담화가 죽은 지금 코버넌트 산단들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 하담 영지를 공격한 거다. 그 중에서도 아비터님을 노리고 있지.
아비터의 위치는?
아비터님은 원로원실에 계실 것이다. 승리가 함께하길 빌겠다. 통신 끝.
놀라운데 아비터가 여성을 입대시켰어. 상헬리오스에서는 남자만 전쟁을 하는 게 전통인데.
저 건물들은 뭔지 알아?
스나이온이야. 가디언이 있는 곳이지.
접근하려면 지원이 많이 필요하겠어.
그래서 상헬리오스의 검이 필요한 거다. 그래서 아비터를 만나야 하고.
전방에 코버넌트. 스피릿 접근 중.
한영식이 꽤 거친걸.
입 말고 총으로 쏘. 거의 다 됐어. 계속해.
진정하고 쏘기나 해. 그런트 엄폐 중. 그런트 사망.
전방의 시체, 상헬리오스의 검이다. 코버넌트 기습에 당한 거야.
Shi'nse Rema'u, Shi'nse Rutehade.
무슨 뜻이지?
상헬리 장례식 기도문이야. 전사로 태어나서 전사로 죽었다.
아비터는 아군이야. 그럼 여기 죽어있는 녀석들은 전우나 마찬가지라고.
동감이야. 갚아줘야겠어.
동굴이 시작된 사주 경계.
전방 능선에 저격수, 사정거리 확보할 때까지 엄폐 이동.
맞췄다. 무기 과열.
저기다.
팬텀이 온다!
흩어져 오시리스.
한놈 찾았어. 침투정이다. 자칼이 공격한다.
현재 위치 능선이 여기 출구가 있다.
맞다, 스파르타. 그게 당신들이 찾는 길이다. 계속하라.
수류탄 투척!
코버넌트 이전의 상일리 유적이군. 인류가 피라미드를 짓기도 전이야.
코버넌트 접근 중.
침착해. 못 보고 지나칠지도 몰라.
코버넌트 놈들 지들이 이긴 줄 아네.
아비터를 잡는다면 그렇게 되겠지. 건물이 공격받고 있어.
저게 원로원실이야. 아비터가 저기에 있어.
목표물이 폐활지에
공격받고 있다.
드랍시가 나를 노린다.
얼른 붙어보자고, 그라트.
스파르탄, 지금 가고 있다.
알겠다, 마크. 스파르탄, 착륙 지역을 만들어주자.
스피릿 접근 중.
헌터다! 적을 섬멸하자, 오시리스! 상황 종료.
그쪽 위치로 접근 중. 사격 중지하라.
사격 중지! 아군이야!
너희 팔마 사령관이 이게 유용할 거라고 하더군.
역시 마음에 들어.
코버넌트 중앙군이 원로 원실로 이동 중이다. 시간이 얼마 없다, 스파르탄.
아비터 쪽으로 길을 뚫겠다. 탈출 준비해놓.
신호를 기다리겠다.
오시리스, 탑승! 코버넌트다. 이쪽으로 와!
수송선이다.
이 지역의 적을 모두 사살한다.
끝났다, 스파르탄.
스파르탄, 원로 원실은 안뜰 건너편에 있다. 서둘러라. 그쪽 병력과 연락이 두절된 상태다.
알았다, 마크. 아비터를 구출하러 간다.
조심해. 레이스 접근 중.
스피릿 접근 조각상 우측이다.
스파르탄, 아비터님의 병력이 밀리고 있다. 원로원실까지는 얼마나 남았나?
가고 있다, 마키. 탈출 준비되면 신호 주겠다. 대기하라, 마키. 곧 아비터가 있는 곳에 도착한다.
대기 중이다.
거의 다 왔다. 서둘러.
상헬리오스의 검이 한 명 남았다면 그게 아비터겠지.
원로원실에 접근 중. 지금 진입한다.
침투장 접근 중.
밀어붙여라, 오시리스.
총이 날아가면 공격하고 싶어도 못해.
자, 또 온다!
여기는 고스트, 적군 소탕 완료.
마키, 원론실에 도착했다.
알겠다. 출발한다.
케이던! 소루 케이수타!
여기 없어!
계단 위로. 거의 다 왔다, 마키. 준비해라.
지금 가고 있다.
상헬리오스의 진정한 상헬리의 싸움을 피해갈 것이다. 상헬리오스를 위하여!
목표 발견. 아비터! 탈출 준비 완료.
스파르탄, 이건 무슨 일이지?
유엔에스씨 스파르탄 제임스 로커입니다. 라스키 함장의 안부를 전하라더군요. 협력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정보국이 음지를 벗어난 건가, 로크 요원. 스파이가 스스로 정체를 밝히다니.
이젠 스파르탄입니다.
자네를 잘 알지. 한때는 날 죽이려고 자원한 요원이었지 않나.
오늘은 당신을 구했죠.
그리고 다른 스파르탄을 사냥하고 있지. 자네 부족 최고의 전사를 말이야.
마음대로 해. 우릴 찾을 순 없어.
코타나가 주둔지에 있는 모든 네트워크 장치에 연결돼 있어서 가디언이 여기 있는 걸 알아.
럭, 그게 마지막 희망이야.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슬라이온은 코버넌트에게 남은 상헬리오스 최후의 요새다. 승리가 확실할 때 움직일 것이다. 알아들었나?
박사, 오시리스는 한 시간 내로 출발합니다. 계획을 알려줘요.
선택은 두 가지다. 진실의 눈을 뜨거나 영원히 눈을 감거나.
총 내려 오시리스, 우린 손님이다.
럭, 브리핑을 준비했다. 코타나의 능력으로 볼 때 공개 채널에서는 이야기 않는 것이 좋겠어.
알겠습니다, 박사님. 가서 뵙죠.
저 레이스 공회전 때문에 내 장비에 오시리스, 이쪽으로 가디언을 가동할 방법을 찾아냈어.
오시리스 도착했습니다, 박사님.
Constructor야. 이걸 이용해서 가디언에 연결할 수 있지. 모든 선조 시설에는 constructor가 있어. 그리고 이 언덕에는 상헬리오스 가디언을 위한 보조 시설이 많지. 팔머가 그중 한 시설의 좌표를 가지고 있어. 거기서 constructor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준비 다 됐나, 오시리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좋아, 가지.